예, 어, 예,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그 <laughs> 추매가 베스트. 자, 오늘은요, 음, 일 부 때는 이제 일 부는 소식부터 전달을 드렸는데, 어, 오늘 소식은 참고로 그런 거 포함하고 있어요. 지금 리플사가 거의 십억 개 가까운 물량을 이동을 시켰거든요. 만 하루 사이에. 그래서 그것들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코일의 monetization이 역시나 코일사에서 과감하게 결행을 했습니다. 네, 아마 셀프 도네는 앞으로 힘들다고 보셔야 될 거예요. 어떻게 디테일한 결정까지 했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윤곽이 나왔어요. 그 정리를 했거든요, 코일사에서. 그래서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뭐 그 밖의 소식들, 예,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근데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이 부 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서 오세요. 이 부 때 말씀을 드릴 거고, 일 부 때는 어, 지금 제목에서도 보시다시피 존버가 있고 손절하는 게 있겠고요. 이미 사신 분들 아니면 단타 치신 것도 있을 텐데 무엇이 베스트인지 진짜 펀더멘탈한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미 답은 나와 있어요. 막 이 현재 상황을 놓고서는 아마 존버로 그냥 계신 분 계실 테고, 존버 중에서도 마음이 막, 아, 이거 어떡하지? 어, 걱정돼 이러면서 걱정을 안고 존버하신 분 계실 테고, 강한 믿음이 있어서 그냥, 아, 뭐 지금 가격이 뭐가 걱정이야, 어차피 성공할 텐데, 이렇게 되게 강한 믿음으로 무장해서 존버하신 분도 계실 테고요. 존버가 뭐냐, 단타가 짱이지 하면서 단타 치신 분들 계실 테고, 하이브리드형 단타 존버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반개로 쪼개서 반은 단타 치고 계시고 반은 존버하고 계시거나 굉장히 다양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아니면은 이제 뭐, 아니, 리플 망할 것 같다, 리플 회사 사업도 잘 안 될 것 같고 망할 것 같아, 여기서 그만 하차, 손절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요. 아니면 손절을 준비하거나 되게 다양할 텐데, 그 눈앞에 보이는 게 아무래도 진짜 크게 와닿잖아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가격, 이게 제일 크게 와닿을 텐데, 어, 어떤 선택을 하던 간에, 어, 되게 근본적인 거를 눈앞에 가격 때문에 잊기 쉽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상기시켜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미 답을 알고 계세요. 지금 상황에서 베스트는 뭔지 여러분들도 알고 계세요. 다만 눈앞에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가격 때문에 굉장히 흔들리는 건데, 또는 뭐 이제 커뮤니티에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들, 아무래도 본인의 마음이 흔들리다 보니까 그런 타인의 말에도 쉽게 쓸려갈 수도 있겠죠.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뭐 예를 들면은 약간 근거 없는 과다한 행복회로 글들에 그거를 들으면서 위안을 삼으신 분들, 또는 그거를 너무 믿고 막 굉장한 추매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되게 근거 없는, 반대로 근거 없는 그런 루머로 악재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한 거에 막 흔들려갖고 아 이거 손절해야겠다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어떤 선택을 하던 간에 근본적인 걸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뭐냐면은 여러분들 생각에는 존버, 손절, 단타, 그리고 그 밖에 이제 언급 안 한 여러 가지 선택사항이 있는데 뭐가 베스트 같으세요? 베스트가 뭘까요? 지금 내가 이, 생황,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베스트일까? 물 안 떴어요. <laughs> 존버요? 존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손절이요? 이게 베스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단타요? 이게 베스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뭘 얘기하고 싶냐면 미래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결과, 미래에 다가올 결과에 따라서 어떤 선택이 좋은 선택이었냐가 판가름 지어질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도대체 지금 말하는 주제가 무슨 의미가 있냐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우리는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에 대해서 미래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이 일뿐만이 아니라 우리 뭐 직장생활, 가정사회, 뭐 여러분들 부모님이라던가 아니면 주변 지인들, 형제들, 사람은 언젠가는 죽게 돼 있잖아요. 근데 부모님이 언제 돌아가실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만약에 언제 돌아가실지를 안다고 하면 그 전까지 무조건 잘해드리겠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 다 어떻죠? 후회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형제, 친구, 지인들 이제 곁을 떠나서 하늘나라로 갔을 때 그제서야 다들 후회하잖아요. 아, 왜 살아있을 때 더 잘해주지 못했나 항상 후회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죠? 우리 미래를 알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이것 또한 마찬가지인데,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는 게 현재, 현재 어떤 선택을 해서 어떻게 가는 게 최선인지를 노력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두 단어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선택과 집중. 그게 베스트라고 저는 봅니다. 존버냐 손절이냐 단타가, 단타냐가 그 중에 이 말씀드리는 선택지 중에 베스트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걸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왜냐면 미래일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밖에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근데 문제는 그 미래를 우린 모른다고요. 아무도 모른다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은 뭐냐? 선택과 집중. 그러니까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리플사가 성공할 것 같다는 판단이 섰어요. 그러면은 그 판단이 본인이 확실하다고 느꼈고 내 선택은 이거다 선택을 하셨으면은 집중하는 게 맞아요.
선택은 그렇게 해놓고 흔들려요. 집중하지 못하고. 그러면은 그거야말로 최악인 거죠. 본인이 고민하고 그리고 본인이 판단을 해서 결정을 내렸어요. 근데 갈팡질팡한다? 그거야말로 최악이죠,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만약에 본인이 손절하기로 했어요. 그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을 해야죠. 리플사가 실패할 것 같아, 결국에는. 그러니까 리플사가 일을 못해서 실패하든 또는 리플사가 그런 정부의 규제에 막히거나 아니면 그 막 어둠의 세력들 막 전 세계를 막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정도의 뭐 그 엄청난 가문들, 걔네가 리플사를 버릴 것 같아. 뭘, 뭘 해도 망할 것 같아, 리플사가. 그러면은 손절을 결정했어요. 그런 판단이 들어서. 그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해야죠. 왠지 그렇게 선택해놓고 성공할 것 같아, 리플사가. 그럼 갈팡질팡하면서 다시 보다가 아, 다시 들어갈까? 이, 이게 이거야말로 최악이죠. 베스트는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본인이 잘 판단해서 선택한 후에 그거에 대한 집중을 하는 거예요. 선택과 집중. 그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 심리가 그거를, 그러니까 머리로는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거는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지키는 게 진짜 쉽지가 않죠. 왜냐면은 눈앞에 보이는 게 가격이고 그게 제일 영향을 많이 주고, 그리고 그 상황에서 불안함을 안고 있을 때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들 귀에 쏙쏙쏙 들어오잖아요. 뭔가 위로가 된, 내가 듣고 싶은, 뭐 예를 들어서 리플사가 성공했으면 좋겠어. 근데 불안해요. 그런 상황에서 누가 행복회로를 돌릴 수 있는 얘기를 해요. 그게 근거가 있는 거든 없는 거든. 그럼 마음이 조금 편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럴 수밖에 없는 존재죠. 근데 저는 진짜 이 부분은 확실하게 단언하건대 선택과 집중을 하는 사람 중에 성공하는 사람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잘하는 사람이 무조건 다 성공한다고 보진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이 모든 걸 컨트롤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는 진짜 뭐 자연재해만 딱 놓고 얘기를 해볼까요? 자연재해 그냥 휩쓸리잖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자연재해가 너무 심하게 일어나면 그냥 당하는 게 사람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뭘 하죠? 자연재해에 피해를 덜 보려고 대비를 하잖아요. 그게 방금 말씀드린 일종의 선택과 집중이죠. 자연재해가 오면 우리는 피해를 많이 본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쯤 이런 자연재해가 올 수도 있으니까 이만큼의 준비를 해야겠다. 선택. 그리고 그 준비를 계속하는 거, 집중이잖아요. 마찬가지죠. 이 분야에 있어서도. 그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잊지 마세요. 어떤 선택을 하던 간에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주변에서 여러분들 욕할 자격도 없고 여러분들의 선택에 대해서 비난할 자격도 당연히 없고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바보 같다고 얘기할 자격도 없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그저 여러분들의 권한입니다. 개개인들의. 대신에 뭔가를 선택하셨으면은 거기에 대해 명확하게 집중을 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옹 어서 오세요.
아, 아이비엠 소식. <laughs> 예, 그것도 소식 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힘든 시기라 그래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눈앞에 가격을 보면서 어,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사람이에요. 근데 예, 뭔가 더 나은 결과를 얻기에 지금 현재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게 흔들리지 않고 본인이 판단해서 결정했으면 그거를 잘 지켜내고 집중하는 건데, 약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막 흔드는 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리플사 망할 거다. 또는 특히 막 거짓 정보로 약간 흔드는 게 많은데, 뭐 예를 들면은 최근에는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플 씨이오가 우리는 payment solution을 만드는 회사다. 그러니까 원래도 했던 얘기예요. 소프트웨어 회사다. 이 얘기는 원래부터 했어요. 근데 그 얘기를 와전시켜서 사람들한테 어, 얘네 봐라. 블록체인 회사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발을 뺀다. 망했다. 또는 XRP 주식이네. <laughs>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와전 정보로 예, 흔드는 말들을 전달하는 사람들도 꽤나 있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예. 참 보면서 안타깝죠. 예. 그래서 잠깐 어려운 시기인지라 더 펀더멘탈한 거를 잘 기억하시라고, 상기하시라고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이건 어차피 무의식적으로도 여러분들도 아시는 얘기입니다. 근데 눈앞에 있는 가격이라던가 이런 가시적인 거, 지금 이 순간에 가장 나한테 와닿는 이런 것 때문에, 임팩트 있는 것 때문에 어, 잊기 쉬운 근본적인 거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소식 얘기를 바로 하시죠. 예, 어떤 선택을 하든 힘내세요. 여러분들의 선택을 믿으세요. 어떤 선택을 하든. 그러니까 저는 존버를 하라고 권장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할 수 없는 게, 왜냐면은 리플사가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만약에 성공한다는 보장이 있으면 저는 존버하라고 하죠. 근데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감히 누군가한테 존버해라, 무조건 사라, 이런 얘기를 저도 할 수가 없어요. 리스크가 있는 거니까. 그리고 이 얘기를 말씀드리면서 잠깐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그걸 또 잘 생각하셔야 돼요. High risk high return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성공이 보장돼 있으면 로우 리스크잖아요. 보장이라는 의미 자체가 리스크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미 가격에 다 반영이 돼 있었을 거예요. 저희보다 정보력이 많은 그 기관들, 정부기관, 금융기관 이런 데가 이미 다 사들였을 거예요. XRP. 성공한다는 보장이 있었으면. 저희가 살 틈도 안 줬을 겁니다. 정보력이 월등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인 게 어떻게 보면 당장 단기적으로 눈에 굉장히 뼈 아플 수도 있지만은, 사실 어떻게 보면 리플사가 성공한다고 하면 미래에 그만큼의 리턴을 가져다 줄 거예요. 성공한다면. 예. 그거 당연한 얘기죠.
<laughs> 예, 이게 뭐 여러 의견들이 있으신데 모든 의견들 존중합니다. 만약에 지금 상황을 망할 것 같다라고 보시는 의견도 존중해요. 실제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각자 의견은 다 존중하니까 부디 본인의 판단을 믿으세요. 본인을 믿으세요. 판단을 하셨으면. 자, 그래서 이제 뭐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